중학교 때에는 90점 밑에 점수는 받아본 적도 없고 전교권이던 학생이 고등학교 가서 시험 봤더니 난생 처음 받아본 50, 60, 70점이라는 성적에 생각지도 못한 등수로 충격을 받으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 아마 주변에 계실 겁니다. 분명 이것은 위험한 시그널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 아이가 공부에 흥미를 잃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이죠. 난 해도 안 돼 라는 식으로 자신감마저 잃어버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지, 그렇다면 해결책은 뭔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우의 수를 풀리다 보면 문제 해석이 안 되어서 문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저에게 해석해달라고 들고 오는 학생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 속을 들여다보면 결국 문해력 및 독해력의 문제였습니다. 문해력이 왜 공부할 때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냐면, 내가 이 문장을 읽고 이 문장에 있는 단어들을 다 안다, 이게 아니라 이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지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잘 이해를 못한다는 거죠. 상대방이 하는 말은 알았어. 근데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 뭔지는 못 알아듣는 거죠. 뇌과학적으로 뭐가 있냐면, 우리 뇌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이해하려고 노력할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뇌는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내가 이해한 거는 중요하고 받아들이려는 경험이 있어요. 공부에 적용을 하면 학생이 문해력이 떨어진다가 곧 선생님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다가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이렇게 뇌가 인식을 할 거예요. 이것은 별로 안 중요한 것이야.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언어 능력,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을 보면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오르는 건 사실 성적이 오른다는 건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해력이 높아도 공부를 안 하면 어차피 성적이 안 오르는 거기 때문이죠. 문해력이 높은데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떨어지는 건 거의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중학교 올라간 성적 떨어질 때 하는 말이 그거거든요. 과목이 너무 많고 교과서가 너무 어려워, 이거예요. 그래서 교과서를 읽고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현상이라서 성적이 초등학교 때 좋았다 하더라도 언어 능력의 평가가 낮게 나오면 거의 10중 8구 고등학교 가서 성적이 떨어지게 됩니다. 중학교 때는 그래도 문해력이 낮은데도 우등생들이 있어요. 비율이 적을 뿐.
범위가 적기 때문에 그냥 막 외워버리면 되니까요. 근데 고등학교는 좀 다른 상황입니다. 고등교육과정이 그만큼 교과서도 어렵고 내용도 또 과목도 다양하기 때문에 더더욱 문해력이 중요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해력입니다. 아니, 수학 선생님이 왜 수학 관련 주제에 대해서 언어 관련 이야기만 주구장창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아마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언어라는 게 결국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거잖아요. 우리가 똑같은 현상을 보고 똑같은 언어를 쓰고 사람은 똑같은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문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느냐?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가 책을 여러 권 읽으면 문해력이 막 올라갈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글자를 읽으면 독서를 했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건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이고 독서는 좀 다릅니다. 독서는 그 책에 담겨있는 언어 사고를 내 머리로 재생해보는 행위입니다. 한 권을 읽더라도 그 내용을 머릿속으로 정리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게 되겠죠. 1시간 읽은 내용도 괜찮고 10분 읽은 내용도 괜찮습니다. 그 읽은 분량을 부모님이 아신다면 퀴즈를 내서 맞춰보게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이야기에 두서가 없이 막 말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해볼게요. 이럴 때는 아이에게 천천히 다시 정리해서 얘기를 해달라고 한번 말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아이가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어떻게 전달을 해야 잘 될까라고 고민하면서 말하는 법을 깨우치게 되겠죠. 그렇기에 학교에서 어떤 바뀌는 초등학교 6학년 혹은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은 새로운 학교가 바뀌는 과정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한번 자신의 문해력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대치동 장선생 장대치였습니다. 긴 글 그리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